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서입니다. 제가 구독자 애칭을 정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원래는 제가 2만 명대쯤에 공모를 할 생각이었어요. 근데 추천받은 구독자 애칭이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걸로 정하려고 합니다. 제가 마음에 들었던 애칭은 마음이입니다. 여러분들을 마음이들이라고 부르는 건데요. 우선 심적으로 저한테 공감을 해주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 제 채널에는 다양한 마음들이 모여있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라오는 모든 마음과 감정을 인정해주자는 뜻에서 또 마음이라는 애칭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마음이들이라고 애칭을 정하게 됐고요. 제가 마음에 든 만큼 여러분께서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마음이들 <laughs> 앞으로는 이렇게 부르게 될 거고요. 새롭게 애칭이 생긴 만큼 여러분과 제가 좀 더 끈끈해졌으면 좋겠고 더 많은 소통, 더 많은 공유했으면 좋겠네요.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고 또 앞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마음이들. 그러면 새롭게 생긴 애칭과 함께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